삼십 쪽에 팔 다시 일 번. 자, 이 두 조건을 모두 만족시킬 때 에프 일을 구하는 겁니다. 자, 그러면 또 추론이죠. 이게 분모가 무한으로 가. 근데 값이 나왔다라는 거거든. 얘도 무한으로 간다는 거지. 심지어 차수도 같고 계수가 삼이었겠지, 얘는. 그러니까 아, 여기서 추론은 에프엑스는 삼 엑스 제곱이 있어. 뒤에는 뭔지는 모르겠어, 맞지? 이 정도는 알 수 있어. 그리고 여기서는 어 이게 인수분해가 되나? 일, 사인가요? 그리고 마이너스 사니까, 그지? 인수분해 버전으로 쓰면 limit x가 사로 갈 때 어, x 마이너스 사, x 플러스 일분의 에프엑스니까 이게 적어도 x가 사로 가면 분모가 영 된다는 건 알아. 근데 이것도 값이 나왔다는 건 분자도 영이 됐다는 해석이겠지. 그래서 limit 이제 x가 사로 갔을 때 에프엑스가 영이 돼야 되는 거잖아. 즉 그 말은 에프 사가 영이란 말이거든. 맞지? 그래서 여기다 사 집어넣었을 때 영이 됐다라는 거니까. 이제 이 두 가지를 놓고 생각을 했을 때 에프엑스를 조금 그냥 생각을 해보면 에프엑스는 이렇게 삼도 갖고 있으면서 사 넣으면 영 돼야 되니까 엑스 마이너스 사도 있어야 되는 거지. 그리고 남은 하나는 알 수가 없으니까 어, 어, x 플러스 a라고 이제 임의로 이제 배치를 하는 거예요. 그렇게 하면 이제 이 차도 되고 계수도 삼도 있고 사 넣으면 영 돼도 되는 것도 이렇게 장치가 되죠. 어. 이제 이렇게 해가지고 이 에프엑스를 여기다 집어넣습니다. 어, 여기다 이제 대입을 하게 되면 음, 해보면 어, limit x가 사로 갈 때 어, 분모 이제 인수분해 버전 한번 써주고 쟤네들을 올리면 삼 엑스 마이너스 사에 x 플러스 a가 어, 이다 이 말인데 이제 약분도 해주고 이제 약분하고 나면은 이제 사 넣을 수 있거든. 지, 집어넣으면은 오 분, 삼은 오분의 어, 삼에 오분의 삼 곱하기 뭐 사 플러스 a가 이다 뭐 이런 식으로 되겠네, 그지? 대입을 하면. 그래서 뭐 양변에 삼분의 오 곱해주면은 사 플러스 a가 이 곱하기 삼분의 오가 될 것이고 삼분의 십. 어. 그래서 a는 삼분의 십 빼기 사 넘어오면 삼분의 십이일 거 아니야. 그래서 마이너스 삼분의 이가 되거든, a가. a가 마이너스 삼분의 이였구나 라는 걸 알 수가 있고. 그래서 우리는 에프 일을 구해야 되니까 여기로 가, 가지고 와가지고 에프 일은 이제 이거 갖고 해서 어.
삼에다가 어, 일 넣, 일 마이너스 사에 일, 방금 구한 a가 마이너스 삼분의 일 이렇게 되는 거지. 어. 그렇게 해서 계산을 하면 일단 삼 곱하기 마이너스 삼에 이거는 삼분의 삼이니까 삼분의 일이죠. 그래서 정답은 마이너스 삼이 되겠네. 그치.